친한 동생이 일 층에 사는데 관리소에서 전화가 와 지하주차장으로 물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 일반 분들은 보면 뭐가 뭔지 모르죠. 관리소도 정확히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장으로 달려가 보았습니다.
어머나. 야, 저걸 어떻게 찾아? 어디서 새는지 어떻게 찾아? 이게 갑자기 새는 거는 아니잖아요?
갑자기 새는 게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봐요, 엄청 새죠.
쓰레기통도 좀 뒤로 빼야겠습니다.
응, 빼봐. 아야. 아, 여기서 새고 있었구나.
자, 여기는 아는 동생 그 집 아랫부분의 지하 주차장 부분인데요. 전에 누수가 돼서 제가 여기 와서 이제, 어, 이제 확인차 이렇게 진단을 내려줬습니다. 지금 보면은 지금 그 전에 누수되어 있는 부분들이 지금 다 말라 있습니다. 한 이틀 정도 된 것 같고요. 이, 삼 일인가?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때는 여기 막 젖은 흔적들이 엄청 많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어느 정도 다 말라 있고 지금 물 떨어짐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 차를 대놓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천정 부분에 이제 그 젖은 부분, 이렇게 불나지 말라고, 불이 나도 이렇게 화재 위험성 없는 걸로 신축 아파트에서 보통 뿌리는 재질이고요. 요게 이제 떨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물이 그전에는 뚝뚝뚝 떨어졌었는데 지금은 문제가 없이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런 경우는 일반 설비 하시는 분들 부르게 되면은 이제 진단비용하고 뭐 압 테스트하고 뭐 이것저것 하면 아마 한 거의 한 돈 백 가까이 빠, 빼, 빠지, 나올 수 있는 금액인데, 지금 뭐 저는 친한 동생이고 해서 그냥 봐주고, 그 다음에 누수 원인을 찾아줬고, 이제, 이제 제가 시간 관계상 바빠서 이제, 어, 설비 업체를 불러서 그 부분을 처리해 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오늘 지나가는 길에 잠깐 들렸는데, 어, 지금 괜찮네요. 전체적으로 다 말라 있고, 음, 다행입니다. 크게 이제 되지 않아서, 만약에 이제 아랫집으로 갔으면은 이제, 이제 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 뭐 지하 주차장이라 그나마 지금 이렇게 문제없이 별탈 없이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다행이네요. 그 전 영상하고 딱 비교해도 이렇게 확실히 달라졌던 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 이런 거는 구조를 잘 모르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원래는 저도 여기 처음 보는 구조지만 꼼꼼하게 하나하나 살피다 보면은 이제 그 배관 라인 알면은 대충은 어느 정도는 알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